자, 아, 송송나들이 어, 이제 오늘 마지막입니다. 자, 이곳은 선학동에 있는 음식 문화거리인데요. 이곳에서는 원래는 이제 오십 시영이라고 해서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요 사이에는 어서 어서 놀러 오라는 뜻으로 저희가 만들어봤습니다. 각 식당에서 맛있는 음식들로 여러분들을 지금 어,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십시영 축제 일환으로 제가 몇 군데 음식점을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진짜 그야말로 인천은 음식의 고장이라고 할 만큼 여기저기 유명한 식당이 많은데요. 어, 누구신데 갑자기 끼어드시죠?
여기 선학동 상가번영회 회장을 맡고 있는 정지연입니다.
어. 아, 아, 네네. 어, 굉장히 의상이 소공녀스럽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공주 옷이라고 하죠.
<laughs> 아유, 오늘 오신다 그래서 제가 예쁘게 차려입었습니다.
네네. 아이고, 저기부터 갈까요? 어디부터 가야 될까요?
아니요, 저희 골목부터 할게요.
네, 그러면 자, 골목 한번
선학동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선학동 항나래로 일원을 음식문화거리로 지정하고 있다는데요.
네.
그 밖에도 품격 있는 음식문화 조성과 안전한 외식 환경 조성을 위해 선학동 상인회와 연수구청 간의 유기적인 관계로 민관 협업 사업을 지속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덕분에 앞으로도 여러분의 식사 시간은 계속 즐거울 예정이라고 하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정말 연수구가 정말 여기저기 많이 정말 이렇게 힘을 실어 주시네요.
네.
네.
네, 어, 선학동을 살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미모가 마스크를 썼는데도 쫙 이렇게 풍겨져 나오는 게. 네. 어떤 게 꽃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커피 향도 너무 좋게 들어오고요, 코에. 이 꽃향까지 해서 이 안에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예, 거기에 어머니도 아름다우시고 따님도 아름다우시고, 네, 좀 여러 가지로 어, 코와 눈과 귀가 호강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커피도 직접 내리시는 거죠?
네, 그럼요.
아, 그러니까 수제 커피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네.
자, 거기에 더불어 꽃, 예, 그리고 친절함까지. 여기가 이름이 뭐였죠? 뭐, 디플라워, 디플라워입니다, 여러분들.
디플라워요.
어, 꽃, 그리고 꽃의 향기, 그리고 커피 향기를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 번씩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가볼게요. 어, 그래요? 어머니? 어머니 따님 결혼하셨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서른이요.
아, 저랑 띠동갑인데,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아, 아쉽네. 자, 아, 또 여기는 이제 춘천 닭갈비 백년백세라는 곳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닭갈비를 너무 좋아합니다. 최소 한 달에 한 번은 먹는 게 닭갈비예요. 예.
자, 여기가 몇 년, 오유.
이십일 년 됐습니다.
아, 저 회장님이 또 맞이하고 계시네요. 아, 아니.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가게입니다.
네, 여기 굉장히 크네요. 좀 작게 운영하시다가 많은 분들이 좀 키워라.
네. 네.
예, 뭐 약간 이제 줄 서는 경우도 많아지고.
네.
네네.
위생정책과에서 어? 오십 씨형 비아이를 통해서 손님들 오십 씨형 위생 일회용 앞치마와 또 손님들 청결하게 하라고 오십 씨형 수저지, 음?
어, 네. 어, 음,
또, 어, 종사자들 오십 씨형 앞치마를 이렇게 해갖고 상가에 전체적으로 다 돌렸습니다.
어, 어, 야.
너무 감사할 일이죠. 그 이게 소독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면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열 체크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거 이제 소독 뿌리는 거죠?
네, 이것도 저기 위생과에서 이렇게 청소하는.
네. 즉, 어. 맛도 있지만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사장님께서 옆에서 계속해서 몸소 보여주고 계시네요. 전 국민의 소울푸드 감자탕입니다. 이름이 감자탕을 만드는 형제들. 안녕하십니까? 형제들 감자탕만의 매력이라든 특징 뭐가 있습니까?
진짜 온갖 정성과 맛과 친절과 다 포함됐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있는 것 같아요.
네. 한 번도 안 먹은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한 번 먹으면 중독이 돼서 계속해서 먹게 되는 그런 감자탕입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선학동 정말 이 음식 문화 거리 정말로 어, 좀 반했습니다. 예, 왜냐면 일단은 다른 골목, 어, 음식 골목과 다르게 스트레이트로 그냥 막 쫙 시원하게 펼쳐져 있고, 여기 안에서 어, 이 지역 상인들끼리의 그 화합과 그런 정성들이 어, 눈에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을 반드시 저는 어, 개인적으로 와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선학동으로 놀러
오십시오!
거리 활성화를 위해 매년 선학동 젊음의 거리 생동감 축제 오십 시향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만관부!